좋은 제품은 당연히 좋은 재료를 쓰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당연함을 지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건강하고 정직한 마음을 고집하는 곳이 있죠. 좋은 재료가 좋은 제품이 되어 우리에게 오기까지 건강한 식음료의 내일을 약속하는 좋은 영농조합법인입니다. 이 이야기는 어느 한 농부로부터 시작됩니다. 농부는 스스로 일군 좋은 농장에서 환경을 보존하며 고품질의 농산물을 생산하고 싶었죠. 농약과 화학 비료를 최소량만 사용하거나 아예 사용하지 않았고, 이렇게 건강한 토양에 미생물과 지렁이들이 증가하며 더욱 안전하고 당도가 높은 고품질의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었습니다. 한 농부가 지키고자 한 원칙은 기업이 되어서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연 그대로 농장에서 식탁까지 바른 먹거리를 선사하는 것. 이것 좀 보세요. 최고의 재료를 최고의 기술로 가공하여 우리에게 어떻게 도착하는지. 농장에서 정성껏 재배된 원료가 공장으로 입고되면 고품질의 원료를 엄선하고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으로 과채즙의 제조를 시작합니다. 신선한 원물에서 정성스럽게 과채를 착즙하고 영양소와 맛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 열을 가한 뒤 초고온 순간 살균 과정을 거쳐 비타민이나 영양소 파괴가 최소화되고 더욱 깔끔하고 건강한 과채즙만을 남길 수 있게 여과를 거쳐 위생적인 충진실에서 내포장 충진을 진행합니다. 모든 충진이 완료되면 제품은 미온수 세척을 거쳐 외부까지 완벽하게 관리된 후 깔끔한 포장 작업을 거쳐 세상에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철저한 과정을 거친 좋은 영농조합법인의 과채즙은 신뢰할 수 있는 건강한 맛으로 여러분께 전달됩니다. 보셨나요? 한 농부의 고집이 결국 기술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너무도 쉽고 편리하게 최고의 과채즙을 즐길 수 있게 되었죠. 신선함과 건강을 순도 높게 한 팩씩 한 팩씩 꾹꾹 눌러 담아 맛있게 도착하였습니다. 원하는 과채를 손쉽게 즐기는 가장 완벽한 선택. 안전한 식품 그 이상의 만족. 좋은 영농조합법인.